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KFC 좋아하시나요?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일본에서는 KFC가 인기가 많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시간대가 저녁 시간대인데 이렇게 길게 줄을 서 있습니다. 이 줄이 여러분 잠깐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나가다가 궁금해서 아니 오늘따라 무슨 뭐 특별 메뉴가 있나 하고 이렇게 보니까 그게 아니라 제가 이 시간대에 여기를 지나가진 않았어 가지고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쫙 줄을 서 있더라고요. KFC가 일본에서 인기 많다는 건 아마 다른 유튜버 분들도 일본에 사시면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일본에서는 KFC가 유난히 인기가 많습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여러분 교촌이라든가 또는 뭐 호식이 두 마리라든가 뭐 다른 다양한 여러분 우리나라 치킨들이 있잖아요. 소위 말하는 K치킨들이 완전히 석권을 했지만 일본은 사실 카라아게나 이런 일본 전통의 그런 튀김, 닭튀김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KFC만큼 특화돼서 이렇게 치킨 전문으로 하는 그런 곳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일본은 생각보다 음식을 한번 개발하고 계속해서 그거를 밀고 나가는 건 강하지만 또 이렇게 새롭게 우리나라처럼 끊임없이 계속해서 혁신해 나가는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은 또 이제 고다와리라고 해서 한번 좋아하면 쭉 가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고객들의 그런 성향을 어느 정도 이제 고려를 한 거라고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KFC가 인기가 많은 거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KFC를 저도 엄청 좋아했었죠, 한때. 근데 이제 운동하면서 기름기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저는 자주는 안 먹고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한국 양념치킨 이런 거는 이제 가끔가다 먹지만 이렇게 KFC는 솔직히 자주 먹는 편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근데 또 여러분 이렇게 또 줄 서 있으면 사람이 또 어때요? 지나가면서 나도 한번 줄 서 볼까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어떤 그런 군중심리 한번 빠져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줄 서 있길래 저도 그냥 덩달아 줄 섰습니다. 예, 줄 서서 이제 점점 줄이 줄어들어서 지금 이렇게 거의 입구가 졌는데요. 이 앞에 여러분 보이세요? 닌니크라고 써 있는 거. 이 닌니크가 이 양념이 이 마늘이 좀 들어간 건데 맛있어 보여가지고요. 아, 입맛이 막 다져지는데 저도 사실 이제 이걸 먹으러 저도 그냥 눈에 보이니까 이걸 주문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어느덧 이제 드디어 매장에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순서가 됐네요. 엄청 줄 길었잖아요, 여러분. 다 이제 테이크아웃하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매장에서 먹는 사람들은 굉장히 한정적이고요. 대부분이 다 테이크아웃해서 집에 갖고 와서 먹는 저녁 대용인 거죠. 그만큼 사람들이 KFC를 좋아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 KFC는 제가 봤을 때는 먹으면 먹을수록 중독성이 좀 있긴 있어요. 다른 패스트푸드들처럼. 이제 다만 이게 얼마나 몸에 좋은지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 앞에 저렇게 주방이 훤히 들여다 보이게 이제 해놨죠. 그래서 똑같은 KFC라도 좀 더 체계적으로 보이고 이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똑같은 맥도날드도 일본에서는 인기가 되게 많고, KFC도 인기 많고, 그다음에 웬디스도 인기 많고, 타코벨도 일본에서 인기 꽤 있어요. 이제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닌니크 세트를 시켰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조각 한 조각해서 두 조각이 나왔습니다. 이쪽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뼈가 있는 그 보통 치킨, 프라이드 치킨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그 닌니크 아까 말씀드렸던 그 마늘 들어간 그 치킨인데요. 아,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 아, 맛있어 보입니다. 맛있어 보입니다. 오랜만에 먹어서. 사실 여러분, 저 안에 있는 거는 콜라가 아니에요. 우롱차입니다. 우롱차. 저는 소프트 드링크를 절대 안 마셔요. 근데 이렇게 여러분 좀 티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요 닭고기 한번 이렇게 쫙 눌렀다가 이렇게 뗐거든요. <laughs> 기름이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달리기를 아무리 많이 해도 이렇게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먹으면 솔직히 부담이 되죠. 근데 여러분 몸에 또 지방이 너무 없으면 안 된다면서요? 기름도 너무 없으면 안 된다고 해서 그래도 뭐 자주 먹는 것도 아닌데 그냥 먹지 뭐 이런 생각 하긴 했지만, 일본 음식들 이런 여러분 패스트푸드에서 제가 제일 조심하는 게 하나 있어요. 일본에서는 좀 유난히 좀 짠맛이 좀 강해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왜 고추장, 고춧가루 이런 베이스였잖아요, 옛날에요. 일본은 간장 베이스에 이런 음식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패스트푸드도 약간 간장 이런 느낌으로 해서 여기다 소스를 좀 세게 넣습니다. 짠맛 소스를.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먹기 전에 조금 겁이 나요. 너무 과장하는 거 아니에요 생각하시겠지만 아무래도 뭘 먹냐에 따라서 그 다음날 달리기에 영향을 있기 때문에 뱃속을 굉장히 많이 제가 걱정을 많이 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먹는 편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실내 좀 잠깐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KFC가 유난히 좀 인테리어가 좋아요, 일본은. 자, 이제 요거를 이제 먹어야겠는데 제가 이제 약간 좀 여러분 왜 주저하고 있냐면요. 촬영하는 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이게 딱 그냥 눈으로 봐도 육안으로 봐도 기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걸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기름 속에다 튀겨가지고 좀 이렇게 기름을 걷어내거나 이 기름이 빠질 때까지 이렇게 놔두는 게 아니라 기름이 튀긴 그 맛 자체가 맛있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막 구워낸 것 같은 느낌으로. 근데 문제는 이게 너무 그 기름 덩어리라는 거예요. 아, 뭐 그런 거 모르고 패스트푸드 먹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유난히 기름을 이렇게 좀 걷어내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아, 이거 먹기 전에 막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냥 한 입만 베어 먹고 버릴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왜냐면 이제 전체가 기름 덩어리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좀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겉에 이렇게 바삭바삭해 보이는 게 다 닭 껍질이라서 닭 껍질은 다 제가 사실 안 먹거든요. 그래서 닭 껍질은 다 이제 벗겨내고 안에 살코기만 먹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여러분 맛을 봤는데 저 앞에 보이시죠, 여러분? 기름 덩어리, 그 종이 자체. <gasps> 저게 그냥 저렇게 묻어 나온 것만 저렇고요. 이 고기 자체가 그냥 완전히 그냥 기름 덩어리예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지만 이렇게 여러분 이제 생각을 좀 해낸 게, 아, 여기 닭고기 껍질을 다 벗겨냈어요. 그 닭고기를 껍질을 다 벗겨내고 나서 보니까 진짜 살코기는 정말 조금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여러분 그 KFC 그 무슨 고발 영상 같은데 그건 아니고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부분들이죠. 닭껍질도 이렇게 바삭 튀기면 맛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조금 까다로운 편이에요, 여러분. 그런 쪽으로 먹는 걸 굉장히 신경 많이 씁니다. 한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닥치는 대로 다 먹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폭식과 그 다음에 맛있는 걸 다 먹는 그런 습성이 있었기 때문에 도리어 지금 좀 더 반대로 조심하는 편입니다. 제가 한 가지 확실하게 느끼는 게 라면 하나만 먹어도 맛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딱 달리길 때 보면 아, 그게 아니었구나, 괜히 먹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거든요. 이것도 그런 느낌이에요. 자, 맛있게 먹고 나왔어요, 여러분. 나왔는데 여전히 이렇게 줄 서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이제 8시면 여러분 영업이 끝나잖아요. 그래서 영업이 끝나는 게 안에서 먹는 건 못 먹는 거고요. 테이크아웃은 계속 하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사람들 주위 앞에서 쫙 먹고 나오는데도 저렇게 줄 서 있더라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여러분 도쿄돔 근처거든요. 고라쿠엔이라는 그 역 근처인데요. 밤에 보는 저 도쿄돔은 저렇게 여러분 우주선처럼 예쁜데요. 딱 그 맞은편에 이렇게 KFC가 있는 건데 제가 저 저녁 먹고 나올 때까지 저렇게 줄 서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KFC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여러분 느끼시죠? 저는 저 정도인지 몰랐어요. 사실 제가 여기를 이제 KFC나 이런 데 저녁 식사라고 오거나, 아시다시피 여러분 제가 저녁 식사 거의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오늘 이것도 촬영하기 위해서 제가 먹은 건데 원래는 안 먹거든요, 거의. 아시다시피 6시 이전에 먹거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저녁 시간대 되면 이렇게 많이 온다는 걸 사실은 못 본 거예요, 여태까지. 제가 안 오다 보니까. 와, 어쨌든 여러분 KFC 인기 짱입니다, 짱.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